지금 당신의 얼굴엔 어떤 삶이 새겨져 있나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사람 얼굴은 그 사람의 이력서라고요. 말하지 않아도 보이는 것들. 참았던 눈물, 오래된 분노, 자신도 모르게 굳어진 표정, 작은 기쁨들까지 그 모든 게 얼굴 안에 남아있죠. 우리는 태어날 때 부모님의 얼굴을 닮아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얼굴은 점점 다른 얼굴로 바뀌어 갑니다. 문득 거울을 보다 보면 이건 엄마도 아빠도 아닌 익숙하지만 낯선 누군가의 얼굴이 보입니다. 그 얼굴은 지금껏 내가 살아온 방식, 내가 품어온 감정, 그리고 내가 선택한 삶이 만든 결과일지 몰라요. 얼굴을 보는 눈은 동서양 모두 오래전부터 존재해왔습니다. 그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한 사람의 얼굴을 읽어내고 해석해왔죠. 어떤 이는 이마의 굴곡에서, 어떤 이는 미소의 각도에서 그 사람의 운명과 마음을 읽어내려 했습니다. 그렇다면 동양과 서양은 과연 어떻게 얼굴을 바라보았을까요? 그들이 말하는 얼굴 속의 진실은 서로 얼마나 다르고 또 얼마나 닮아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당신의 얼굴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얼굴로 살아갈 것인지를 천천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예로부터 사람들은 얼굴을 단순한 생김새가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을 비추는 창이라 여겨왔습니다. 먼저 동양에서는 관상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얼굴의 이마는 부모운, 눈썹은 형제운, 코는 재물운. 이런 식으로 얼굴의 각 부위마다 의미를 부여해 한 사람의 운명과 인생 전체를 읽어내려 했죠. 수천 년 동안 전해져 온 이 관상학에는 한 가지 중요한 믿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얼굴은 바뀐다. 그리고 사는 대로 얼굴도 변한다. 즉, 지금 내 얼굴에 드러난 이 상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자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도라는 겁니다. 반면 서양에서는 얼굴을 해석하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심리학자 폴 에크만은 표정의 코드를 연구했습니다. 전 세계 어디서나 통하는 기본 감정, 기쁨, 분노, 슬픔, 놀람, 혐오, 이 모든 감정은 표정에 그대로 드러난다는 것이죠. 에크만은 사람의 미세한 표정, 눈동자의 떨림, 입꼬리의 움직임 등을 분석해 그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밝혀냈습니다.
즉, 서양 얼굴학은 감정은 숨길 수 없으며 얼굴에는 반드시 그 흔적이 남는다는 데 주목한 거예요. 놀라운 건 동양의 관상학도 서양의 표정 분석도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같은 결론에 도달한다는 점입니다. 얼굴은 바뀐다. 그리고 감정과 생각이 얼굴에 남는다. 그렇다면 이렇게 물을 수 있겠죠. 나는 지금 어떤 얼굴을 가지고 있을까? 지금 내 얼굴에 새겨진 건 어떤 감정일까? 지금의 나는 어떤 삶을 살아왔던 걸까? 우리는 거울을 볼 때 피부톤이나 주름, 이목구비를 보지만 진짜 봐야 할 건 그 얼굴에 얼마나 많은 삶이 묻어 있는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얼굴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총합이고 앞으로 살아갈 방향을 담은 나침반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던져볼까요? 삶이 얼굴을 바꾼다고 했을 때 가장 직접적인 변화는 어디에서 시작될까요? 그 시작은 바로 표정입니다. 우리가 매일 짓는 표정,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는 감정의 반응, 그 작은 움직임들이 쌓여서 어느새 우리의 얼굴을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음 이야기는 이 표정이 어떻게 삶을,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인상을 바꾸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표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표정은 단순한 감정의 반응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표정을 자주 짓느냐에 따라 그 표정이 얼굴의 근육에 새겨지고 결국엔 우리 삶의 태도까지 고정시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주 웃는 사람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눈가엔 부드러운 주름이 있고 입가엔 따뜻함이 남아 있습니다. 반대로 늘 인상을 찡그리고 살아온 사람의 얼굴은 어떨까요? 미간은 굳어 있고 입꼬리는 자연스럽게 아래로 처져 있죠. 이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반복된 표정이 얼굴을 조각해온 결과입니다. 심리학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정이 표정을 만들지만 표정도 감정을 만든다. 그걸 증명해낸 재미있는 실험이 하나 있어요. 많이 알려진 연구죠. 참가자들에게 펜을 입에 물게 했습니다. 하나는 가로로 마치 미소 짓는 것처럼, 또 다른 그룹은 세로로 찡그린 표정처럼요. 그리고 두 그룹에게 같은 만화를 보여줬습니다. 놀랍게도 입에 펜을 가로로 물고 미소 근육을 억지로 움직인 사람들은 그 만화를 더 재미있고 긍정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억지 웃음이었지만 그 미소가 뇌에 신호를 보낸 거예요. 지금 즐겁다고. 이게 바로 표정이 감정을 이끌고 감정이 다시 표정을 강화시키는 순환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순환이 반복되면 그 사람의 얼굴에, 그리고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아주 사소한 습관이지만 하루에 몇 번이라도 더 미소를 짓는 사람은 그만큼 긍정적인 감정의 회로를 많이 작동시키게 됩니다. 결국 삶은 반응입니다. 내가 세상에 어떤 표정을 보이느냐에 따라 세상도 나에게 반응하는 방식이 달라지죠. 그러니 한번 거울을 보며 오늘 내 얼굴에 어떤 표정이 머물러 있는지 살짝 점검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런데 우리가 언제나 웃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삶이 힘들 때, 버거울 때, 우린 자연스레 인상을 찌푸리게 됩니다. 문제는 그 순간이 한 번이 아니라 습관이 될 때입니다. 반복되는 스트레스, 내면의 상처, 누적된 피로가 쌓여서 우리의 얼굴을 서서히 무겁게 만들고 있다는 것, 혹시 눈치채신 적 있으신가요? 다음 이야기는 그 스트레스와 감정의 흔적들이 어떻게 얼굴에 남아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그 얼굴 하나만으로 그 사람이 어떤 시간을 지나왔는지를 느낄 수 있는 이유. 곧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얼굴엔 수없이 많은 감정이 지나갑니다. 기쁨도 있고 설렘도 있고, 하지만 그보다 더 자주 우리 얼굴을 점점 무겁게 만드는 건 스트레스라는 감정이죠. 분노, 불안, 그리고 우울함. 이 세 감정은 가장 은밀하고도 확실하게 우리의 얼굴을 바꿔놓습니다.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은 어느 순간 자신의 얼굴이 무서워졌음을 느낍니다. 불안한 사람은 항상 주위를 경계하듯 눈동자가 흔들리고, 우울한 감정에 오래 잠겨 있는 사람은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아래로 굳어버리죠. 이건 단순한 표정이 아니라 그 사람의 감정 습관이 만든 얼굴입니다. 그리고 무서운 건 우리가 이 변화를 거의 눈치채지 못한 채 그 얼굴을 고정시켜 간다는 겁니다. 누군가 말합니다. 그 사람, 인상이 참 강해졌더라. 예전보다 훨씬 날카로워졌어. 사실 그건 단지 성격이 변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감정이 얼굴을 지배하기 시작했다는 말이에요. 화와 긴장은 이마를 굳게 만들고, 걱정은 미간을 찌푸리게 하며, 슬픔은 눈빛에서 빛을 걷어갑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해볼게요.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자주 느끼고 살고 있나요? 그리고 그 감정은 내 얼굴에 어떤 흔적을 남기고 있을까요? 우리는 종종 피부를 위해 화장품을 바르고 눈가 주름을 펴기 위해 마사지를 하면서도 감정으로 생긴 얼굴의 주름은 돌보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이제는 알아야 할 때입니다. 감정 관리가 곧 얼굴 관리라는 사실을요. 일상의 작은 분노, 반복되는 불안, 나도 모르게 축적되는 우울함이 내 얼굴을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바꿔간다는 것. 그리고 이쯤에서 우리가 한 번 더 돌아봐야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를 굳게 만들고 지치게 하고 처지게 만드는 건 감정만이 아닙니다. 삶의 습관들, 그리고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자세와 생활 방식도 얼굴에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다음 이야기는 그렇게 무심한 하루들이 어떻게 얼굴형을 바꾸고 우리 인상을 만드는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 그게 얼굴을 바꾼다는 걸 혹시 알고 계셨나요? 감정이 얼굴을 바꾼다고 이야기했지만 사실 얼굴에는 몸의 습관까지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자세를 구부정하게 유지한 채 오랫동안 스마트폰을 보는 사람. 고개가 앞으로 쏠리고 턱은 뒤로 밀려나며 얼굴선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한쪽으로만 자는 수면 습관, 한 방향으로만 씹는 식사 습관, 자세히 보면 얼굴 비대칭, 턱선의 흐트러짐, 눈의 처짐까지 그대로 연결돼 있어요. 우리는 이를 생활의 디테일이라 부르지만 우리 얼굴은 그 디테일을 절대 잊지 않습니다. 그저 오래 앉아 있었다고 생각했던 시간, 한쪽 어깨에만 가방을 맨 그 순간들, 그게 얼굴의 기울기를 만들고 턱선의 라인을 흐리고 광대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그래서 요즘 들어 왜 내 얼굴이 예전 같지 않지? 왜 점점 인상이 피곤해 보이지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거울을 보기 전에 먼저 자세부터 돌아봐야 합니다. 바른 자세는 단순히 뼈와 근육을 위한 게 아닙니다. 그건 당신의 얼굴과 인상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행동입니다. 어깨를 조금만 펴고 턱을 살짝만 당기고 의식적으로 균형 잡힌 자세를 유지해 보세요. 신기하게도 그 작은 변화 하나가 내 얼굴을 힘있게 보이게 만들고 내 인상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 볼까요? 우리가 살아온 감정, 그리고 하루하루의 습관과 자세가 얼굴에 하나씩 새겨진다고 했을 때, 그게 오랜 시간 쌓이고 쌓이면 결국 어떤 얼굴이 만들어질까요? 아주 천천히, 조용히, 그리고 분명하게 성품이 얼굴이 됩니다. 나이 들수록 더 분명하게, 더 선명하게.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긴 시간 끝에 드러나는 노년의 얼굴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얼굴은 결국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를 세상에 말해주는 가장 진실한 증거이니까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의 흔적이 얼굴에 남는 방식은 사람마다 너무도 다릅니다. 어떤 사람의 얼굴은 나이 들수록 더 단단해지고 더 온화해지고 더 빛이 납니다. 반면 어떤 얼굴은 점점 닫히고 굳어지고 어딘가 모르게 불편한 인상을 남기죠. 젊을 땐 외모가 많은 것을 결정합니다. 타고난 이목구비, 또렷한 윤곽선, 생기 있는 피부, 그 자체만으로도 사람의 인상을 좌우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외모는 점점 사라지고 대신에 남는 건 단 하나, 성품, 그 사람이 살아온 마음의 자국입니다. 친절한 사람의 얼굴은 어느 순간부터 참 편안해집니다. 늘 남을 배려하던 사람의 눈가에는 미소가 자리 잡고 함께 울고 웃어준 사람의 입꼬리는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고 있죠. 그 얼굴엔 삶이 녹아있고 그 삶엔 따뜻함이 흐릅니다. 달라이 라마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그 눈빛에는 평화가 머물고 웃음에는 세상을 향한 연민이 담겨 있죠. 오드리 헵번 역시 노년의 그녀는 더 아름다웠습니다. 그녀가 걸어온 삶과 사랑, 그 모든 것이 얼굴에 담겨 있었죠. 이런 얼굴은 메이크업으로도 성형으로도 만들 수 없습니다. 삶의 태도가 조각한 예술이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조금은 더 천천히, 더 조심스럽게 자기 얼굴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어떤 말투를 쓰는지, 어떻게 사람을 대하는지, 어떤 생각을 품고 살아가는지 그 모든 것이 내 노년의 얼굴을 빚고 있다는 걸 잊지 않아야 해요. 우리는 결국 그 사람 참 좋은 얼굴이다라는 말을 듣기 위해 평생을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이쯤에서 또 하나의 흥미로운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좋은 얼굴만큼 운이 좋아 보이는 얼굴도 정말 있을까요? 타고난 건 아닐지라도 사는 방식에 따라 복이 느껴지는 인상, 복을 부르는 얼굴이 정말 존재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미묘하고도 강력한 차이, 복이 드러나는 얼굴, 운이 좋은 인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어떤 사람은 딱 보자마자 이상하게 편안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어딘지 모르게 잘 풀릴 것 같은 사람이라는 인상을 풍기죠. 그건 단순히 얼굴이 예쁘고 잘생겼기 때문이 아닙니다. 복이 드러나는 얼굴, 일명 운이 좋아 보이는 얼굴엔 공통된 분위기와 흐름이 있습니다. 동양의 오래된 관상학은 복이 많은 얼굴, 즉 복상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얼굴 전체가 온화하고 눈빛에는 여유가 흐르며 이목구비에는 균형감이 있는 사람. 특히 눈이 부드럽고 따뜻하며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있고 이마와 코, 턱이 조화롭게 배치된 얼굴은 자연스럽게 복을 끌어당긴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얼굴은 타고나는 것보다 사는 방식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점이에요. 실제로 심리학에서도 호감형 인상을 가진 사람일수록 사회적 기회가 많고 다른 사람들에게 더 신뢰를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단정한 말투, 부드러운 표정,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태도, 이런 것들이 결국 얼굴에 반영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은 복을 부르는 얼굴을 하고 있나요? 지금 당신의 눈빛에는 여유가 있나요? 입꼬리는, 말투는 누군가에게 따뜻함을 전하고 있나요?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그렇게 여유로운 얼굴을 하고 있긴 참 어렵죠. 마음은 복을 부르고 싶지만 현실은 우리 얼굴을 조금씩 날카롭게, 조금씩 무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쁘고 긴장하고 경쟁하며 살고 있기에 우리 얼굴이 지치고 굳어가는 걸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 결과 복을 부르기보단 복이 돌아서게 만드는 얼굴이 되어가고 있죠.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렇게 나도 모르게 얼굴을 나쁘게 만들고 있는 일상의 습관들을 함께 짚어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도 내 얼굴을 무겁게 만드는 작은 습관들을 매일 반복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종종 거울을 보며 말합니다. 요즘 왜 이렇게 얼굴이 어두워졌지? 왜 예전보다 더 피곤해 보이지? 왜 웃는 것도 어색하지? 하지만 그 이유는 거울 속 얼굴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방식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습관들 혹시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작은 실수에도 자신을 원망하는 말. 내가 또 이걸 망쳤어. 칭찬을 받으면 겸손 대신 의심부터 하는 태도. 에이, 그냥 운이 좋았던 거죠. 무언가 시작하기 전부터 지레 포기하는 습관. 어차피 안 될 텐데 뭘 해. 이런 말들은 들리는 것만큼 내 얼굴에도 분명히 흔적을 남깁니다. 자존감이 낮은 태도는 눈빛을 흐리게 만들고, 부정적인 언어는 입꼬리를 굳게 하고, 지나친 자기 비판은 이마와 미간을 더 자주 찌푸리게 만들죠. 그 어떤 얼굴도 하루아침에 나빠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들, 그것들이 얼굴을 서서히, 아주 서서히 바꿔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내가 나를 대하는 방식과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에서부터 시작돼요. 내 얼굴을 무겁게 만드는 습관들을 알아보는 셀프 체크리스트입니다. 아침마다 거울 대신 휴대폰을 먼저 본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을 자주 한다. 혼잣말에 자주 부정적인 단어가 섞여 있다. 웃을 일이 생겨도 참거나 어색해한다. 내 얼굴보다 남의 얼굴을 더 자주 비교한다. 거울을 보며 스스로를 다그친 적이 있다. 어떻나요? 혹시 하나라도 내 이야기처럼 느껴지셨나요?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자각했다면 얼굴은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얼굴은 감정과 습관에 누적된 결과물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다시 작은 루틴 하나씩 바꿔보면 어떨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지금의 내 얼굴을 조금씩 바꾸어가는 작고 단순하지만 강력한 루틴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단 1분의 습관이 얼굴을 밝히고 삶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단 30초 입꼬리를 살짝 올리며 미소를 짓는 연습을 해본 적 있나요? 아무 일도 없는데 웃으려니 어색하고 이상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30초가 내 얼굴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루에 단 3가지씩 감사한 일을 적어보세요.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따뜻한 커피를 마셨다. 버스 기사님이 인사를 해주셨다. 하늘이 예뻤다 같은 것들이면 충분해요.
이런 사소한 감정들이 마음속 온도를 높이고 그 따뜻함이 얼굴에 스며들기 시작하죠. 그리고 걷는 시간, 조용히 숨을 고르는 명상, 좋아하는 사람과 나누는 짧은 대화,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얼굴을 조금씩 생기 있게 바꾸는 루틴이 됩니다. 그 변화는 아주 느리게 오지만 어느 날 문득 거울 속 자신을 보며 말하게 될 거예요. 내가 더 부드러워졌네. 전보다 훨씬 편안한 인상이야. 우리가 삶을 바꾸면 얼굴은 반드시 바뀝니다. 이건 미신도 우연도 아닙니다. 과학이고 마음의 작용이고 매일의 태도가 만들어내는 결과입니다. 더 따뜻한 말투, 더 여유 있는 호흡, 더 자주 웃는 눈빛, 이 모든 게 결국 당신의 관상을 다시 그려냅니다. 어쩌면 우리는 누구나 자기 얼굴을 그리는 화가일지도 몰라요. 붓은 습관이고 물감은 감정이며 그림의 완성은 당신이 선택한 삶의 방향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한마디로 정리해 볼게요. 관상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책임지는 것이다. 당신의 얼굴은 당신이 만든 작품입니다. 우리의 얼굴은 그저 생물학적인 구조가 아닙니다. 그건 삶이 지나간 자리예요. 버텨낸 시간, 견뎌온 감정, 사랑했고, 화났고, 울었고, 웃었던 그 모든 순간들이 조용히 묻어있는 곳. 처음에는 부모님을 꼭 닮았던 얼굴이 시간이 흐르면서 달라집니다. 어느 날 거울을 보는데 이건 부모님도 아니고 젊은 시절의 나도 아닌 전혀 다른 얼굴이 서 있죠. 그 순간 깨닫게 됩니다. 아, 이 얼굴은 내가 살아온 방식이구나. 사람을 어떻게 대했는지, 자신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 무엇에 감사했고, 무엇에 화를 냈는지, 그 모든 선택이 이 얼굴을 만들었구나. 우리는 얼굴로 세상과 만납니다. 얼굴은 곧 사회적인 나의 첫인상이죠. 그 어떤 말보다 먼저, 그 어떤 설명보다 선명하게 내 삶의 이야기를 전하는 언어 없는 목소리입니다. 코코 샤넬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50세 이후의 얼굴은 당신이 책임져야 한다. 이 말은 단순한 외모 관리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기 인생에 책임을 지는 태도, 그 태도가 얼굴에 고스란히 드러난다는 의미예요. 얼굴은 하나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그 화가는 다름 아닌 당신이에요. 우리가 어떤 감정을 더 자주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림의 톤이 달라지고 매일의 생각과 말투는 그 작품의 질감을 바꾸고 삶을 대하는 태도는 그림의 깊이를 만들어줍니다.
어쩌면 얼굴은 가장 정직한 자서전일지도 모릅니다. 꾸미지 않아도 보이고 숨기려 해도 드러나는 그 사람의 삶, 그 사람의 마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은 얼굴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얼굴을 만든 삶을 돌아보는 것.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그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아름답게 그려가는 것. 당신의 얼굴은 누구의 것이 아닙니다. 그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오직 당신만이 그려낼 수 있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림이에요. 그러니 이제 그 얼굴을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책임져 주세요. 당신이 만든 이 작품을 누구보다 당신 자신이 가장 자랑스럽게 바라볼 수 있도록. 이제 다시 처음 그 질문으로 돌아갈게요. 지금 당신의 얼굴엔 어떤 삶이 새겨져 있나요? 그 얼굴엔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나요? 누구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했던 마음들, 끝까지 놓지 않았던 희망들, 소리 없이 견뎌온 시간들. 그 모든 것이 지금 당신의 눈빛 안에, 입꼬리의 각도 안에, 이마의 주름 하나하나 속에 깊게 새겨져 있어요. 그리고 지금부터의 삶은 또 어떤 얼굴을 만들어 갈까요? 더 온화한, 더 여유 있는, 더 따뜻한 얼굴로 살아가고 싶다면 그건 결코 외적인 관리나 단순한 표정 연습만으로는 바뀌지 않아요. 삶을 돌보는 것, 마음을 다스리는 것, 내면을 따뜻하게 가꾸는 것. 그것이 진짜 얼굴을 바꾸는 길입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얼굴은 계속해서 바뀝니다. 그건 아주 천천히, 하지만 분명하게 우리 안에서 시작돼요. 그러니 지금 거울을 한번 보세요. 그 얼굴은 당신이 살아온 삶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의 삶은 앞으로의 얼굴을 새로 써내려갈 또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어떤 얼굴을, 그리고 어떤 인생을 그리고 싶으신가요? 그 대답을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 자신에게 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